네, 레디 큐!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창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박상큐 부장입니다.
능평리에 있는 고퀄리티 신축빌라
아, 능가할 수 있는 이 빌라가 없습니다. 퀄리티.
벌써 거의 7차째, 8차도 있나요?
네. 8차도 하겠죠? <laughs> 벌써 지금 땅 작업하고 있겠죠?
아시겠죠?
네.
일단 여기는 자재 설명이 많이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해요. 그쵸?
항상 보시다시피 자재들을 도전을 많이 합니다. 네.
테라조 타일 깔려 있고, 보통 뭐 한샘 주방 써도 신발장은 사제 주방 사제 신발장 하거든요.
깔끔하죠? 네.
여기는 요거 다 육면 분체 도장되어 있는 도어.
네. 기스 안 나는.
손잡이도 없죠? 다, 네?
기스 한번 내봐요. 막 긁어봐요. 기스 안 나요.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도, 네, 이게 도장하고 한번 구운 거예요.
안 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하부로도 조명 다 들어오고, 철제 3연동 슬라이딩 하고, 지금 벽면도 다 도장이에요.
그렇죠. 네.
네, 그쵸?
도장으로 처리가 됐습니다. 깔끔하죠. 언제나 보지만 깔끔합니다.
그쵸. 밑에 강마루도 좀 중폭 사이즈가 좀 더 큰 거, 중폭 사이즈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어 좀 더 고급스럽죠?
그렇죠.
나무 결 무늬도 좀 더 자연스럽고, 지금 벽면도 다 타일로, 그쵸?
조명 타일도 참, 뭐, 능어리 때부터 쓰셨지만 참 잘 쓰고 있어요. 그렇죠. 이 타일을 선정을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뭐 거의 기본 옵션이 돼가는 추세니까 이건 이제 패스하고, 대신에 이제 창문을 이 사장님이 지으신 건물에는 난간대가 없어요.
네. 네.
네, 다 입면 분할 하셔가지고 난간대 없이 깔끔하게.
난간대가 없습니다. 난간대가 있으면 디자인을 망친다고 생각하세요.
또 바닥까지.
네. 바닥까지.
원래 골조가 한 10에서 20cm 올라오잖아요.
네.
근데 개방감을 위해서 바닥서부터 그냥 천장 끝까지 다 올리셨어요, 창호를.
그렇죠. 네.
샤시값만 다른 현장에 비해서 한 2배 이상은 들었을 거예요, 여기는.
네, 맞습니다. 지금 저기 1500-2번 사당 가는 버스가 지나가는데요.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1분도 안 걸립니다.
위 간접 조명은 요 기역자로 돼 있고, 이쪽으로 이제 검은색으로 이렇게 포인트 라인 잡아가지고 간접등까지 매입등 다 들어가 있고, 요거 조도 너무 낮다고 생각하시면 여기다가 이제 좀 큰 조명 추가로 설치하셔도 되시는데 추천 안 해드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거 시선이 좀 가리면은 지금 천장이 깔끔하잖아요.
지금 이 디자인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네.
여기에 생뚱맞게 이렇게 큰 조명 달리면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쵸?
충분히 어둡지 않아요. 지금 오늘 지금 날씨 흐린데도 어둡지 않습니다. 오히려 분위기도 좋습니다.
조도는 똑같은데 이 전구색으로 달아놔서 그래요.
네.
흰색으로 달아놓으면은 좀 더 밝아는 보일 거예요.
근데 여기는 지금 은은하고 좀 안정감 있는 느낌을 연출하시려고 다 전구색을 쓰셨어요.
네.
그리고 여기 주방은 11자로
네. 11자인데 전혀 부족함 없습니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laughs> 냉장고 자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아, 다용도실 없나요?
다용도실에도 못 놔요. 네, 그거 하나는 좀 단점.
아, 그래요. 아, 냉장고장.
여기가 전용이 지금 17, 17.5 정도 밖에 안 되고, 여기 또 사장님이 똑같은 타입으로 안 하잖아요.
네. 네.
한 4가지 타입이 더 있어요.
네.
요거보다 좀, 얘가 이제 샘플하우스는 제일 작은 평수고, 나머지 것들은 뭐 전용 19짜리도 있더라고요.
네. 아, 근데 이렇게 주방이 넓어 보이는 느낌인데 냉장고장이 하나밖에 없다는 건 저 자리 때문에 그렇군요.
그쵸? 뭐 저기 충분히 냉장고 자리에 넣을 수도 있었는데, 저기 이제 수납 공간을 주셨어요.
네. 네네.
여기는 신혼부부나 3인, 좀 성인 자녀 아니고 한 초등학교나 뭐 유치원, 이렇게 3인 가구가 좀 맞는 사이즈예요.
네. 네.
그래서 굳이 냉장고 자리를 두 개를 안 하셨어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쵸. 여기까지 또 했으면 여기 뭐 냉장고 자리도 하나 더 나올 수도 있는데, 광파 오븐을 넣어주셨고,
네. 네. 통자리. 네.
이것도 다 분체 도장.
네.
변색이나 오염에 훨씬 더 강하겠죠?
네.
또 뭐 엣지도 없으니까 뭐 벌어질 일도 없고,
네. 도장입니다. 깔끔해요.
그 밑에 하부로도 조명 다 들어가 있고, 콘센트도,
콘센트도 참 이쁜 거 써요. 그쵸?
그쵸.
네.
타일도 이제 세로로 이렇게 쭉쭉. 이게 특이하네요.
네. 이게 좀 특이하죠.
가스레인지랑 하이브리드 제품이에요.
네.
전기 인덕션 들어갔고,
네. 가스도 쓸 수 있습니다.
그쵸?
인덕션도 되고요.
<clears throat> 라면은 여기서 끓이시면 되겠네.
네네. 불만. 네.
여기 주방창도 통창이에요.
네, 주방창도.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열어놓으면 환기는 그냥 한 방이 되겠어요.
그렇죠.
그쵸?
네.
냄새가 머물 시간을 안 줄 겁니다. 확, 확 열어놓으면.
근데 환풍기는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환풍기는 있어요.
아, 그럼요.
네.
그 이쪽으로 싱크볼, 사각 싱크볼.
네.
넓고 깊네요.
그쵸. 사각이니까 넓고 깊게.
역시 요거는 또 아메리칸 스탠다드, 뭐 아일랜드 전용 수전 설치가 돼 있고,
네. 네.
수납, 다 슬라이딩으로, 원목으로 파티션도 다 잘 돼 있고, 요거 상판도 펄 들어가 있잖아요.
수납 공간 나오고요. 네. 네.
반짝반짝 있는 거 크리스탈. 요게 단가가 좀 더 비싸요, 일반보다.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수납장이 한 줄 더 다 있고, 여기 밑에를 서랍을 6개로 나눠주셨어요.
네.
따로따로.
그러네요. 분리할 수 있게끔 통으로 되지 않고 6개로 분리해서 세밀하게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레일도 상당히 부드러운데요.
아,
열어보세요.
진짜 느낌 좋습니다. 네.
고 2단 선반 들어가 있고, 상부 수납장.
네. 네.
여기 왜 이렇게 돼 있죠?
그거는 뭘까요?
어허.
그 나오면 뭐가 나올까요?
아, 이게 비밀의 공간. <laughs> 요거 빠지거든요?
<laughs> 저기 좀 더 눌러주세요.
네.
네.
요거 빠져요. 빠지면 요 안에다가 귀중품 같은 거, 그 해외로 멀리 뭐 여행 가시거나 뭐 집 비우실 때 여기다 숨겨놓으면 되겠는데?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저희가 알려줬기 때문에 <laughs> 이미 비밀의 공간이 안 됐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냥 매매 다 되면은 요거 영상 내려줘야 되겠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뭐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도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쵸. 테라조 타일을 요새 많이 봐요. 그쵸?
테라조 타일이 다시 복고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네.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더 있죠?
네. 그렇죠. 네.
그 화장실 여기 다용도실 창문도 다 이렇게 입면 분할 해가지고 통창으로.
네. 통창으로.
이것도 LG 하우시스에 나오는 유리인가 봐요.
네. 여기가 펜스가 철제 펜스를 안 대고 이렇게 유리로 안전하게 돼.
요거 쉽게 안 깨져요. 요거 망치로 땅 때리면은 좀 퉁 튕길 거예요.
어우, 강화 유리네. 네. 네.
이중 접합 유리로 돼 있을 거예요. 요거는. 그쵸? 보일러도 1등급 린나이 설치가 돼 있고 개별 난방 다 되고 콘센트도 4구짜리로.
네. 네. 네.
세탁기 건조기는 위아래로.
이쪽으로 나란히 두 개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넓진 않네요. 그쵸?
네.
그치?
그래도 작진 않아요, 또. 네.
네? 넓지도 않고 작지도 않아요?
적당한 크기입니다.
네.
다용도실 일반적인 크기예요.
네.
일반적인 크기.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크기.
저희가 이 집 넓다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네.
여기는 인테리어랑 자재랑 위치가 좋은 집이에요.
넓을 수가 없죠. 전용이 17평이기 때문에 넓을 수가 없습니다.
네. 17.5.
네.
네. 또 안방을 보죠.
네. 그렇지만 넓어 보이게 잘 인테리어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요새 도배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도장 느낌 나요. 그렇죠?
느낌이 도장 같죠?
네. 위에 상부는 진짜 도장이고 이런 문틀도 다 도장돼 있어요.
네. 네네.
마감도 잘 돼 있죠.
마감 잘 돼 있습니다.
재료 분리돼도 안 되고 이렇게 딱 깔끔하게.
네.
그 피처레일도 들어가 있고 개별 난방.
여기다 액자 하나 걸어주시면 좋겠는데 안 걸으셨군요. 네, 개별 난방 되고요.
여기는 딱 침실.
네.
그쵸?
딱 좋죠. 침실로 쓰기. 창이 양쪽으로 있어서 좋습니다. 저쪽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
창문 사이즈가 거실 창문 사이즈랑 거의 똑같은데요, 길이가.
네네.
그쵸? 3m? 큰 집이 아니에요.
그죠?
3m 30. 붙박이장은 설치 못합니다.
네.
여기도 피처레일 다 들어가 있네요.
그러네요. 피처레일이 한 면, 벽면은 다 피처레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조명도 다 매입으로 네 군데 들어가 있고, 센터는 이렇게 하나만.
액자 위주로 걸면 돼요. 네. 네. 네.
저 방이 조도가 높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렇죠.
침실이니까.
네.
침대 헤드 이쁜데요.
네. 침대가, 퀸 사이즈 침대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화장실.
네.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건식하고 분리되는 공간으로. 여기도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네요.
네.
네.
선반, 철제 선반. 하나, 둘, 셋, 네 개, 네 칸.
네.
그 수전을 벽배관을 해놨네요.
네, 박았습니다. 예. 매립으로.
박았어요?
네, 안으로 매립했어요.
박아놨어요. 안에다가.
네.
네. 골조 올라갈 때 해놓고, 이쪽으로는 방수 콘센트 하나 더 나와 있고,
네. 그렇죠. 콘센트도 이쁘죠. 아, 콘센트.
이쪽에 이제 샤워 공간.
네.
전에 타입에서는 환풍기를 양쪽으로 돼 있었는데 지금은 가운데만 설치해 놓고 여기를 끝까지 다 놀릴 수 있는데, 그쵸?
맞아요. 두 개로 나누는 게 더. 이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변기 비데 돼 있나요?
비데 돼 있습니다.
비데예요?
네, 비데 설치되어 있네요.
깔끔합니다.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이런 화장실 쓰면 변비가 안 걸리나요?
호텔식이긴 한데 이 호불호가 갈리긴 하잖아요. 네.
이걸 싫어한다고요?
싫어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걸 싫어해요?
네.
왜요?
있습니다. 이 통유리로 아예 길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요? 뭐 비쳐서 그런가?
좀 이게 분리되는 것 자체를 싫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네.
밑에는 거울이에요? 아니죠?
청소하기 힘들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거울 아니죠?
근데 거울 아니에요. 투명이에요, 투명. 밑으로까지 내려가서 볼 사람은 없잖아요. 가족끼리.
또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하시던가 애기방, 자녀방, 좀 어린, 케어가 필요한 어린 자녀방 하고 1차 아니요, 한 5차 때였나요?
그렇죠. 네. 서재도 되고. 네.
5차 때는 요 방에 에어컨이 없었어요.
네. 네, 그렇죠. 에어컨 추가로.
그럼 여기는 에어컨이 총 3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네네.
여기도 창문도 다 통창으로 되어 있고, 부장님 뒤로도 창문이 있고, 한 샤시값이 다른 현장보다 한 2배 이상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양쪽으로 이 창문입니다. 양쪽. 그렇죠. 이게 통창이기 때문에 이 벽면 하나가 다 창이에요. 지금 가려져 있지만 벽면 하나가 다 창이에요.
저희 뭐 전원주택이긴 하지만 샤시값만 한 1억 5천 들어간 집도 있었잖아요.
네네.
거의 다 시스템 창으로.
창이 크다 보면 외관이 이뻐집니다. 건물 외관이.
저 답답함도 없고 개방감도 훨씬 좋고, 여기도 피처레일이 곳곳에 다 설치가 돼 있어요.
네. 여기 피처레일 시공돼 있어요. 네.
이 방도 이제 개별 난방 되고, 개별 난방으로 뭐 그 난방비가 절감된다 되는 것 부분도 있긴 한데, 그것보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냥 다 개인마다 온도 느끼는, 그쵸.
각 방 온도 차이를 둘 수 있다는 거.
가족 중에서도 난 좀 열이 많으신 분도 있고, 뭐, 추위 잘 타시는 분도 있고 하니까,
네, 저 같은 경우. 저는 보일러를 안 켜도 됩니다. 그냥 골방인 저는 찬방이 좋습니다.
따로따로.
겨울에도 보일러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사모님하고 각방 쓰신다고.
네. 우리는 열이 달라요. <laughs> 아파트 너무 더워요. <laughs>
스위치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
아, 스위치 맞네. 이것도 적어야겠네.
다 이렇게 <laughs> 네임펜으로 좀 적어 놓으세요.
<laughs> 적어야 돼요. 네.
기억 못합니다.
네.
월패드도 요게 요 디자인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네. 그쵸?
코맥스에서 나온.
무난하고.
예, 여기에 이제 파란 바탕도 있는데 파란 바탕보다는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가
네. 근데 이게 4개를 놨는데도 줄이 딱 맞지 않습니까?
여기 사장님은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
이래야 돼요. 딱 이게 5개든 10개든 다 줄이 맞아야죠.
또 여기가 같은 전용 면적 17평짜리 집보다 조금 더 작게 보이실 거예요.
네. 네.
왜 그러냐면은 골조 두께가 내벽도 여기 사장님 한 20cm를 외부도 뭐 그 단열재까지 포함한 45cm 정도 나오거든요.
두꺼워요. 네. 정확하게 보시면. 네.
딴 데는 골조 두께를 한 15cm 정도 하고 이제 여기 안쪽은 또 10cm만 하시는 그 사장님도 계세요.
그쵸. 네.
여기 골조 저희 한 3월달인가 4월달에
통창으로 하면은 더 고급스러우니까.
골조 두께가 딴 데는 보통 15cm 하거든요.
골조 아주 튼튼하네요. 튼튼.
지금 21cm 나오거든요.
네.
원래 한 15cm인데, 그쵸?
네. 잘해주셨네요.
한 요 정도 하잖아요.
그죠?
외벽 두께 20cm 하시고 지금 단열재 요거 10cm짜리 들어가 있어요.
네.
근데 여기에다 5cm짜리 하나 더 대실 거야.
또 넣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다 이제 내단열 한 번 더 하시고.
네. 석고보드 되고.
요새 사장님들은 안 보인데도 그래도 신경을 잘 쓰시는 거야.
맞아.
감리가 심해져서 그런가?
네. 네. 감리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네. 근데 감리가 심했어도 진짜 두께는 한 뼘, 어우, 진짜 두껍게 되셨어요.
콘센트 여기 왔었잖아요.
두꺼웠습니다.
그때 20cm.
네.
예? 그래서 이제 다른 분한테 여쭤보니까 보통 다 15cm만 하는데 여기만 좀 튼튼하게 한 20cm가 돼 있어서 아무래도 조금 더 좀 공간이 작아 보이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단열 잘 되고 집이 튼튼하죠.
근데 튼튼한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쵸?
근데 이 집에서 지금 과장님 잘 나와요, 되게 화면이.
아, 그래요? 원래 잘.
조명빨 받네요, 여기.
<laughs> 아, 근데 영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손님들이 오셔서 보시면은 다들 영상보다 실물 낫다고.
<laughs> 네. 네. 실물이 낫다고? 네. 제가 그럼 잘 못 찍어드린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자, 여기는 딱 자녀방. 지금 보시면 침대 하나 놓고 옷장이 기본돼 있어요. 옷장이 기본돼 있기 때문에 따로 장롱이 필요 없습니다. 네. 옷장이 기본 설치돼 있어요.
거기도 다 육면 도장 도어죠?
네네.
분체 도장.
그리고 이렇게 딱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돼요. 책상 이쪽으로 되고.
사이즈가 2m 82에
네. 여기.
3m 28.
네.
그냥 딱 사이즈, 자녀방 사이즈.
그렇죠.
여기만 에어컨이 없어요.
네, 이 방까지 에어컨 두셨으면 좀 좋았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차피 요새는 에어컨을 다 추구하니까.
싹 다? 근데 그 실외기 용량이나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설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한 대를 더 대야겠죠?
여기도 이제 피처레일 다 들어가 있고.
네. 실외는 방마다, 거실마다 다 돼 있습니다.
그쵸.
따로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 하이라이트가 요 공용 욕실.
저는 여기, 네네, 저도 여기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그쵸.
제가 추구하는 욕실이네요.
5차 때랑 타일이 좀 바뀌었나요?
타일도 바뀌었고 구조도 바뀌었는데요. 되게 안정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욕조가 일단 길게 누워 있으니까 일단은 반신욕하기 편하게 돼 있고요. 이런 데다가 와인이나 술을 놓으면서 반신욕을 할 수 있어요.
아, 반신욕 하면서 술도 먹어요?
아, 그럼요. 맥주 얼마나 맛있는데요.
아, 그래요?
네. 그게 딱 타일도 이게 너무 딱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욕실의 타일.
수입 타일 쓰셨다고 하시던데?
네, 진짜 수입 타일 같아요, 느낌이.
근데 중국산도 수입 타일이죠.
아, 그렇죠. 좀 선도.
<laughs> 중국산인지 뭐 스페인산인지는 모르겠는데 오히려 요새 또 중국산도 더 비싼 게 고급적으로 나온 게 또 있다고 하니까 요새는 이제 중국산이 무조건 싸고 뭐 저품질이 아니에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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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지금 과장님 되게 스타일이 잘 나와요. 외국에 온 느낌?
제가 동남아 쪽을 닮았죠?
<laughs> 이쪽으로 지금 좀, 네.
아랍 쪽. 네. 이쪽에 간접 조명 돼 있고 힘펠 환풍기가 가운데에 딱 설치가 돼 있고 여기도 이제 다 도장 처리돼 있어요.
네. 떡하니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수납장 하부로도 다 조명이 들어오고 독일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디자인 좀 멀리서 봐주실래요?
네. 네. 이쁘죠? 이뻐요. 아니, 이뻐요. 지금 보시면, 네.
다 보이나요? 카메라에? 되게 아래까지 되게 뚱뚱해요, 얘가.
네. 근데도 되게 활용적이고 넓어서 좋습니다.
이쪽에 이제 방수 콘센트 <clears throat> 나와 있고, 제가 항상 좀 두 개쯤 있으면 좋겠다고 하잖아요.
네.
요쯤에 하나 더, 여기에 하나 더 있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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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있어요.
그쵸? 네. 여기에 있어야, 이거 무슨 용도로 쓰죠?
방수구요. 드라이용.
그쵸? 그러니까 칫솔 살균기, 그리고 네, 면도기도 충전하셔도 되시고.
네. 요거 괜찮지 않아요? 이거 스타일. 부드럽나요?
아유, 그럼 부드럽습니다.
네.
화장실 좋죠.
네.
호텔 화장실 같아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화장실이에요.
네, 이런 데도 이제 수납 다 가능하시고.
네. 6차 때보다, 5차 때보다도 더 업그레이드 된 화장실입니다. 네. 나무랄 데가 없네요. 아, 크기만 살짝 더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아쉽게 들어요.
살짝 큰 타입이 있어요.
좀 큰 타입 있죠?
네, 요 바로 앞집도 LDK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 아, 그럼요.
네. 네. 냉장고장 두 개 나오나요? 아, 거긴 괜찮네요.
주방 거실도 좀 더 개방감이 더 이 집보단 더 있어요.
네. 네네.
요거는 이제 3베이, 남향의 3베이 구조고, 다른 타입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네.
더 큰 집도 있고, 테라스 있는 집도 있고, 복층도 있고.
아, 좋네요. 네.
이런 식탁 등 조명도 이쁘지 않아요, 부장님?
그렇죠. 조명도 정말 센스 있는 조명을 쓰셨어요.
바식으로 쭉.
LED죠. 네.
빌라 식탁 등 조명 이런 거 본 적 거의 없잖아요, 그쵸?
네. 아, 근데 이런 거 쓰셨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요것도 이제 나중에 하시려고 하시면 절대 못해요.
그렇죠. 미리 저기 박혀야 돼요. 네.
그 천장을 다 드러내야 되잖아요, 나중에 하시려면은.
네네네네.
미리 골조 때부터 작업해놓고 이제 창구를 마감해 놓은 거라.
그렇죠.
이거 철봉해도 되나요? 매달려도 아마 이거 안 떨어질 거예요.
튼튼할 겁니다. 근데 요게 호불호는 있었어요.
요게요?
네. 싫어하시는 분 있었습니다.
이걸 싫어한다고요?
네.
왜요?
있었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아니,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 없는 것보다 낫잖아요. 이거 먼지 쌓이고 청소하기 귀찮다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어요.
아.
네.
귀찮은 거 싫어하시면은 이런 거 안 맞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일단 여기 현장의 최대 장점은 위치죠.
위치죠. 위치가 일단 여기 광역버스 라인 다 지나가는 자리에 있고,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1분?
그쵸?
그냥 더 드릴까요? 2분?
3분 쓰죠? <laughs>
<laughs> 근데 진짜 솔직히 1분이에요. 진짜 1분.
여기 뭐 분양가 비싸다고 하셔도 되시긴 하는데 여기 그만큼 이제 위치가 괜찮고요.
네. 네. 네.
뭐 마감 자재도 고급적으로 잘 쓰고 뭐 요소 요소 이제 다 그냥 일반 자재 쓰는 부분은 거의 없어요.
네. 네.
또 이제 저희는 골조 때부터 봤으니까 뭐 철근까지는 못 봤고요.
그렇죠.
골조 두께 뭐 이런 것까지 다 봤거든요.
골조가 올라오면서 봤죠? 저희가 2월 말? 3월에 맞나요? 한 그쯤 봤죠? 봄에.
자, 겉만 이쁘게 만든 집이 아니라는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네.
한번 오셔서 한번 같이 뭐 다른 물건하고 비교를 해봐야 아시니까 연락 주시면은 바로 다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항상 여기는 제가 이제 3차 때부터 계속 그 손님 모시고 다녔는데, 항상 여기는 진짜 고급스러운 자재와 획기적인 디자인으로 승부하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지금은 예전엔 단지로 해가지고 4차까지는 단지였어요. 1, 2, 3, 4차까지는. 근데 5차 때부터 저희 이제 조금씩 조금씩 위치 좋은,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는 위치 좋은 자리로 5차, 6차, 7차 지금 분양하고 있고요. 여기는 7차 현장인데, 위치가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은 버스 정류장도 가깝지만 이 앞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출장소, 보건소, 출장소, 그 다음에 어린이집, 그 다음에 도서관, 이렇게 4대 복합문화단지가 있고, 여기로 또 능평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두시니까 학부모 분들은 딱 위치적으로도 안심적으로 보낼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네, 크기가 좀 전용 면적이 워낙 작다 보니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세 식구, 네 식구는 좀 힘들더라도 세 식구 정도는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크기의 <clears throat> 고급 빌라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현장에서 또 뵐게요.